여러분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게 하는 힘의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누구는 돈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명예나 사랑을 말하기도 합니다. 각자의 생각마다 조금씩 틀리기는 하겠지만 보다 근본적으로 생을 추동하는 개념으로는 조금 약한 느낌이죠. 철학자 스피노자는 코나투스라는 개념으로 유명합니다. 각각의 사물이 자신의 존재를 끈질기게 지속하려는 노력을 코나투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물은 사람도 포함됩니다. 코나투스를 흔히 욕망으로 번역을 하지만 엄밀하게 말해서 정확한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프로이트의 리비도에 더 가까운 개념이에요. 리비도는 보통 성충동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성기와 성기의 접합을 바라는 욕망과는 다른 보다 넓은 개념입니다. 좀 더 현대식으로 세련되게 표현하자면 나를 보존하려는 욕망이라고 표현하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식물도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 태양을 향해 고개를 돌려 광합성을 하고 벌과 나비가 날아들게 하기 위해 화려한 색과 향기를 뿜어냅니다. 사람이나 동물도 먹고 싸고 번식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죠. 삶은 입과 항문이라고 표현한 어느 시인의 말처럼 먹고 싸기 위해 살다가 한 줌 먼지로 사라지는 게 우리네 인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더러운 이야기는 그만하고 좀 더 고차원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피노자는 인간은 코나투스에 기반한 감정으로 세상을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심플하게 기쁨과 슬픔의 두 가지 감정으로 살아간다고 정의하죠. 기쁨의 대표적인 감정은 사랑이고 하위 분류로 쾌감이나 유쾌함 등이 포함됩니다. 한마디로 즐거운 감정을 기쁨이라고 표현합니다. 반대로 슬픔은 고통과 우울, 질투 등의 부정적인 감정이 포함됩니다. 우리를 위축되게 하는 감정들을 슬픔이라고 표현합니다. 너무 당연한 말 같죠? 그러면 우리는 왜 기쁨을 추구할까요? 스피노자의 말을 빌리면 기쁨은 정신이 보다 큰 완전성으로 이행하게 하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풀이하면 즐거운 마음이 들게 하는 기쁨이라는 감정은 우리가 삶의 희망을 갖게 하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게 하며 나아가 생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기쁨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반대로 우울증이나 자기 비하, 고통 같은 슬픔의 감정은 나 자신을 위축시키는 감정이기 때문에 자기 보존의 치명적인 감정입니다. 프로이트식으로 말하자면 스피노자의 기쁨은 에로스이고 슬픔은 타나토스라고 보면 됩니다. 니체식으로 말하면 힘의 의지와 무예의 의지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여담이지만 프로이트는 니체와 스피노자의 책을 보지 않았다고 공식적으로 부인하지만 지인들과의 편지 내용을 보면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보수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튼 스피노자의 말인즉슨 사람은 기쁨을 추구하기 위해 살아가는 동물입니다. 그렇다면 스피노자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감정은 어떻게 생겨날까요? 스피노자는 감정은 외부의 대상에 의해서 생기는 수동적인 느낌이고 반드시 관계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고 말합니다. 호수는 가만히 있고 싶지만 바람에 의해 끝없이 일렁이고 누군가 던진 작은 돌멩이에도 동심원은 크게 요동칩니다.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죠. 나는 평온을 유지하면서 존엄하게 살고 싶은데 아름다운 여인을 보면 심장이 쿵쾅대고 누군가의 지적질에도 우리의 감정은 대책 없이 출렁입니다. 스피노자의 말처럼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외부의 대상이 없으면 내 심장이 울렁댈 일이 없을 것이고 사람과의 관계가 없다면 지적질을 당해 울화가 치미는 감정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정의 늪에서 벗어날 수는 없을까요? 스피노자의 표현으로 말하면 제이종 인식으로 상대의 상태를 공감해주면 됩니다. 회사에 즐거운 마음으로 출근을 했는데 오늘따라 직장 상사가 별것도 아닌 일을 가지고 트집을 잡습니다. 갑자기 공격당한 나는 정말 불쾌하고 감정이 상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그 직장 상사가 비상계단에서 통화하는 걸 듣게 됩니다. 아이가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인데 자신도 중요한 미팅이 잡혀 조기 퇴근이 힘든 상황임을 알게 됩니다. 그 순간 직장 상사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우리의 감정은 불쾌함에서 측은함으로 바로 바뀌게 됩니다. 스피노자의 제이종 인식이 바로 이런 전체적 관점으로 상황을 보는 걸 말합니다. 직장 상사가 나에게 짜증을 부릴 때 단순히 감정적으로 반응할 게 아니라 그 상사가 오늘 무슨 일이 있나 보다고 유추하면 짜증이라는 감정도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오늘따라 옆지기가 짜증을 내는 건 아마 직장에서나 친구와의 만남에서 언짢았던 일이 있었을 거라 생각하고 넌지시 얘기를 걸어보면 옆지기가 울분을 토하며 자신이 짜증이 난 상태를 시시콜콜 얘기해 줄 겁니다. 그러다 보면 옆지기의 짜증도 어느새 사라지게 됩니다. 인생살이는 모두 감정의 문제로 발생을 합니다. 즉 수동적이고 관계적인 문제에서 발생을 합니다. 스피노자의 말처럼 그 감정의 발생 원인을 이성적으로, 능동적으로 생각해보면 지복까지는 몰라도 세상살이가 그만큼 편해집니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나요? 감정 컨트롤만 잘해도 당신의 인생은 반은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